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대니입니다. 8월 12일 지금 이제 오후 2시 정도 되는데요. 비가 오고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진천에 위치한 초평지고요. 자, 오늘도 한번 오후에 한번 낚시를 해보기 위해서 나와 있고요. 지금 보시면 짜자잔, 그죠? 아, 옷 멋지지 않습니까? 네, 옷 훌륭하죠? 바이아트 업체에서 협찬 지원을 해주셨습니다. 낚시할 때 편하게 옷 입고 기능성 아주 뛰어난 땀 흡수도 잘 되고 가벼운 티셔츠를 보내주셨는데 너무나도 감사하게 또 제 로고까지 이렇게 박아서 보내주셨습니다. 아무튼 다시 한번 바이아트 측에 감사하다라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고요. 옷이 굉장히 가볍고 지금 보시면 등은 망사처럼 되어 있습니다. 구멍이 나 있어져 가지고 굉장히 통풍도 잘 되는 옷 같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낚시 의류 한번 구매하실 때 바이아트 쪽 한번 가보셔서 구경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일단 지금 여기 위치는 새물 유입이 되는 공간이거든요. 일부러 새물 유입이 되는 데를 좀 찾아왔고 한번 여기에서 새물 유입되는 데서 한번 낚시해보고 알짜리 공략했을 때 굉장히 재미를 보았던 골창 포인트 한번 이동을 또 해봐서 한번 오늘 낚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며칠 전에 평택호에서 굉장히 쓰디 쓴맛을 보고 왔는데 오늘은 좀 재미있게 낚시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2시 13분. 낚싯대 두 개만 들고 지금 새물이 유입이 되는 곳인데, 야, 이거 소나기인데, 야, 갑자기 소나기가 내립니다. 한 두세 번 캐스팅했나? 어마어마하게 쏟아지는데 지금 여기 위치가 지금 새물이 유입이 되는 곳이라서 물색은 안 뒤집어져 있습니다. 물색은 안 뒤집어져 있고 그나마 지금 보면은 배스들이 이동하는 게 보이고요. 그리고 저 뭐 낚시하시던 분들이 한 두 분 정도 계셨는데 일단은 지금 하늘을 보니까 좀 지나갈 비 같아서 일단은 오늘 장마철, 힘든 장마철이지만 요 포인트에서 가능성 좀 있어 보입니다. 일단 지그헤드 타이니 플루크로 일단 한두 마리 좀 미리 낚아내고 입질. 아씨, 뭐야. 다시 다시 다시.
아, 짜치 터졌네요. 짜치. 일단 그래도 지금 반응이 없는 것보다는 지그헤드에 반응이 있어서 일단 한 마리 정도만 딱 짜치라도 건져 올리고 바로 노싱커로 채비를 좀 변경을 해서 공략을 해보면 재밌지 않을까. 블루길이 어마어마하게 있나봐. 아! <laughs> 블루길 진짜. 야, 블루길. 야, 블루길. 야, 블루길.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야, <laughs> 블루길. 어디 갔냐, 너. 야, 미안하다. 제가 잡은 생애 첫 블루길. <laughs> 야, 씨. 어차고. 조금 더 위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아, 작다. 아, 역시 새물류 있고. 나이스. 라인 가는 걸 보고, 야, 라인 가는 걸 보고 알았습니다. 자, 아, 작지만 그래도 한 마리 했죠? 제가 볼 때는 최근 지금 낚시한 것 중에 오늘 활성도가 제일 좋지 않나. 예, 배스들의 활성도는 오늘 좋다. 오케이! 아이씨, 배스랑 같이. 야, 풀어라. 아씨, 말았어, 말았어. 감았어. 아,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아, 컸는데. 이거 제가 볼 때 6자. <laughs> 6자, 6자. 아, 6자 하나 털렸네. 여러분, 지금 6자, 아, 이게 보여드렸어야 되는 건데. 자, UL 때 들었습니다. 대니가 UL 때 들었습니다. 짜치라도 한번 아주 재밌게 손맛.
맞죠? 아, 바로 왔죠? 야, 바로 왔죠? 오늘 여기 일단 짜치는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내가 원하는 사이즈가 이런 사이즈가 아닌데 열쇠고리. 오케이. 아이고, 아이고, 빠졌다. 야, 오늘 뭐 타이니 기가 막히네. 히트. 아, 짜치. 야, 여기는 완전 다 짜치밭인가 보네요. 자, 그래도 UL대로 새물 유입해서, 야, 색이 연하죠? 지금 한 세 마리 정도. 히트. 아, 짜치. 자, 짜치, 짜치. 야, 이거 완전 짜치네, 다. 저기 바로 짜치, 짜치. 다 짜치. 야, 씨. 넣으면 나오는 짜치밭. 또 블루길이다. 또. 하, 라인 진짜. 뭐야. 아닌데, 배스다, 배스다. 아, 빠졌다, 씨. 아, 설 걸렸어. 날씨가 굉장히 무덥습니다. 찜통더위? 해는 안 비치는데 굉장히 습하고 땀이 엄청나는 그런 날씨. 그래도 초반에 저쪽 새물 유입에서 그래도 짜잘하게 타이니로 짜치들 손맛을 봐서 그런지 조급하진 않습니다. 지금 시간이 3시 43분인데 조금 하다가 골창 포인트 지금 상황이 어떤지 모르겠지만 한번 그쪽으로 또 이동해서 낚시 계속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골창 포인트 도착했거든요. 좀 흙탕물로 되어 있는데 일단은 와봤으니까 한번 이쪽에서도 한번 낚시를 해볼 예정입니다. 이렇게 새물이 흘러서 이렇게 요 앞에 요 앞에 요 앞으로 이렇게 버징에 반응이 없네요. 반응이 없고 제가 볼 땐 뚫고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안으로. 자, 날씨가 약간 비가 내리다 구름이 잔뜩 꼈다. 지금 또 해가 비치고 있습니다. 어찌야! 아, 바로! 와! <laughs> 배스는 바로 발밑에. <laughs> 발밑에. 와, 바로 여기. 야, 혹시나 해서 던져봤는데, 와! 야, 씨. 대박. <laughs> 야, 사이즈 괜찮을. 야, 뚜둑하더니 바로 라인을 쑥 가져가네요. 와, 바로 코앞에서. 야, 바로 저 안에서 혹시나 해서 툭 하고 한번 던져봤는데, 야, 한 마리 붙어있긴 붙어 있었네요. 재밌었습니다. 한 마리. 6시 20분 돼가고 있습니다. 낚시 마쳤고요. 초평지 새물유 입구에서 재밌게 낚시를 했습니다. 평택호와는 다르게 그나마 이제 새물 유입되는 곳에서 물도 깨끗하고, 일단 수심은 낮았지만 그리고 이제 뭐 짜치들만 있었지만 재미난 손맛 즐겁게 낚시한 것 같습니다. 오늘 느낀 게 뭐냐면 이 블루길이 배스보다 더 공격성이 더 강하다라는 것도 좀 알게 되었고, 그리고 이제 제가 예전에 골창 포인트 가서 이동해서 역시나 물이 다 뒤집어져 있었고, 역시나 배스는 바로 발 밑에 있다. 바로 코앞에서 한 2자 후반 되는 배스를 낚은 것 같습니다. 재밌게 낚시했습니다. 꽝 칠 줄 알았는데 초평지 제가 볼 때는 새물유 입구 여기 초보자분들 오셔서 지그헤드에 타이니플루크 하나 갖고 오시면 재미있게 손맛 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날씨가 굉장히 후덥지근합니다. 막 비가 왔다, 햇빛이 쪘다가 이제 습도도 굉장히 높고 지금 온몸이 다 젖었는데 아마 꽝 쳤으면 더 기분이 안 좋았을 것 같은데 그래도 배스 얼굴들을 만나게 돼서 기분이 굉장히 좋고요. 일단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아, 어디 가볼까, 초평지 가볼까 해서 가봤는데 새물 유입구가 정답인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 장마 기간이 언제 끝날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 장마철 낚시 안전 낚시 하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재미있게 더 큰 녀석들과 함께 낚시하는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안전 낚시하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대니였습니다.